다음은 조금 특별한 시간을 가져보려고 하는데요. 앞서 플룻 연주와 반주로 오프닝을 열었던 현우와 아영이는 올해 연주회가 여섯 번째입니다. 현우는 올해 김천고등학교에 입학하게 되었어요. 김천고등학교는 뛰어난 대입 실력으로도 전국에서 유명한 자사고입니다. 피아노를 배우면 머리가 좋아진다는 근거를 입증시킨 우리 현우 어머님께 피아노뿐만 아니고 자녀 교육에서도 엄마들에게 도움이 되는 말씀을 부탁드렸어요. 가슴이 벌렁벌렁 거린다고 하셨지만 흔쾌히 응해주셔서 더욱 감사드립니다. 큰 박수로 함께 현우 어머니를 맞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 또 손이가 더 떨리네요. 음, 앞에 소개한 바로 저는 이제 고일, 중일이 되는 남매를 둔 주현우, 주아영 엄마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어떤 이야기를 좀 해드릴까 원장 선생님의 얘기를 듣고 생각을 좀 해봤어요. 어, 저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기보다는 저희 아이들에게 몇 가지 질문을 좀 해보았거든요. 그래서 그 우리 아이들에 대한 대답을 들려드릴까 합니다. 첫 번째 질문으로는 피아노의 장점이 뭐야? 라고 질문을 했더니 어, 단기간에 집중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대답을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음악에 대한 자신감이 뿜뿜 생겼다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피아노를 오랫동안 배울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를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쉬운 곡부터 어려운 곡까지 연습하고 또 연주해보면서 꾸준히 성장함을 느꼈고 한 곡 한 곡 마무리할 때마다 즐거웠어요 라고 대답을 하더라고요. 세 번째로는 피아노 학원 다니면서 공부에 도움이 된다고 느낀 적이 있어? 라고 질문을 했더니 피아노 치면서 생긴 집중력으로 현우가 시험 기간에 암기하는 내용을 어, 악보 보듯이 쉽게 암기할 수 있었다고 이렇게 대답을 하더라고요. 네 번째 질문으로는 학원을 다니면서 가장 기억에 남았던 게 무엇인지 물어봤습니다. 현우는 첫 연주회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제일 기억에 남겠죠. <laughs> 그리고 아영이는 어, 여태껏 했던 모든 연주회, 뭐 버스킹 이런 것들을 하면서 그렇게 연주를 하고 난 뒤에 받은 박수들이라고 합니다. 어, 마지막으로 아이들한테 피아노란 이라고 질문을 했더니 영원한 나의 취미 또는 오랫동안 꾸준히 만나고 지냈던 나의 친구라고 대답을 해주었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나누고 나니까 제가 느낀 점은 저희 큰아이가 남자아이예요. 사춘기도 지났고 어, 흔히 호르몬의 노예 시절이라고 <laughs> 하죠. 어, 그런 시절에도 결석을 하지 않으며 꾸준히 다닌 피아노로 어, 아마 피아노 치면서 정서적인 안정이 되어가지고 스트레스도 많이 풀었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들면서 아, 피아노를 참 잘 시켰구나. 꾸준히 열심히 해온 우리 아이들에게 많은 고마움을 느꼈습니다. 배우는 과정이 힘들지 않고 좋은 선생님을 만났고 무엇보다 즐겁게 피아노를 배울 수 있어서 우리 원장 선생님과 선생님들에게 감사함을 표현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그리고 여기에 있는 모든 아이들이 우리 음악을 즐기고 사랑하는 아이로 자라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